박수홍이 KBS 부모님의 DNA 검사 결과를 공개한다. 충격 결과. 이소정 앵커, 너가 지난 51년 동안 어떻게 그들과 살 수 있까? 형수의 잔혹한 행동이 공개된다. 지난 13일 박수홍의 친형이 검거된 뒤 경찰은 박수홍 형수의 행보를 모두 감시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경찰이 박수홍의 형수가 부동산 등 미공개 재산 200억 원을 소유한 사실을 적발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경찰은 박수홍의 형수를 감옥에 가두기 위해 아직 증거가 부족합니다. 박수홍이 부모님과 형수에게 심하게 대우를 받자 네티즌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박수홍은 최근 여러 예능 프로그램 출연 제안을 거절했지만 인터뷰를 할 시간을 냈습니다. 그리고 최근 박수홍은 KBS 뉴스9의 인터뷰 초청을 수락했습니다. KBS 직원이 밝힌 대로 박수홍은 이번 인터뷰에서 DNA 검사 결과를 부모님과 공유했습니다. 박수홍은 자신이 SNS에 등장한 친자식이 아니라는 루머는 사실무근이라고 말했습니다. DNA 검사 결과 박수홍과 부모님은 혈연관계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은 박수홍 부모가 박수홍을 아웃사이더 취급해 사람들이 더욱 분노를 샀습니다. 이소정도 화가 나서 박수홍에게 지난 51년 동안 부모와 함께 살 수 있었던 이유를 물었습니다. 또한 며칠 전 박수홍의 형수가 박수홍의 결혼식 사진을 훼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을 계속 조사하고 있으며 곧 업데이트하겠습니다. 현재 경찰은 박수홍 형수의 범행에 대한 추가 증거 수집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한편 출연료 수십억 횡령, 박수홍 친형 구속 송치, 검찰, 형수도 조사한다. 방송인 박수홍, 52, 씨의 출연료 등 수십억을 횡령한 혐의로 구속된 친형이 검찰에 송치됐다. 23일 복수의 언론 보도에 따르면 서울서부지검 조사관은 전날 박수홍 씨의 친형 진홍 씨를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횡령 혐의로 형사 3부에 송치했다. 박 씨는 매니지먼트 법인을 설립한 뒤 박수홍 씨와의 수익 배분 약속을 지키지 않고 출연료 등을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다. 검찰은 진홍 씨가 빼돌린 횡령액이 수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의심 중이다. 검찰은 또 박수홍 씨의 형수이자 진홍 씨의 아내인 A씨 역시 범행에 가담했는지 여부도 들여다보는 것으로 알려졌다. A씨는 남편 박 씨와 함께 박수홍의 소속사 메디아붐 엔터테인먼트, 이하 메디아붐, 와 라엘 등을 함께 운영해왔다. 그는 법인카드로 여성 전용 고급 피트니스 센터와 피부관리숍, 자녀의 영어 수학학원 등에서 수백만 원씩 결제한 것으로 전해진다.
검찰은 특히 A씨가 소유한 부동산 재산 규모만 200억 원대로 파악해 부동산 취득 경위와 자금 출처 등에 대한 소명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다. 박수홍 씨는 지난해 4월 친형의 횡령 사실을 공개한 뒤 검찰에 고소했다. 또 법원에 116억 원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제기했다. 검찰은 지난 8일 진홍 씨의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법원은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며 영장을 발부했다. 검찰은 조만간 구속된 박 씨와 아내 A씨에 대한 기소 여부를 결론 낼 전망이다.